오늘은 4월 16일 사순절 40일째입니다. 사순절 첫 하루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40일째 마지막 날이 되었네요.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의 수난과 죽음을 당하신 이틀째입니다. 우리는 이날을 성토요일이라고 하기도 하고 부활절 전날이라고 해서 부활전야라고도 합니다. 찬송가는 150장 갈보리산 위에 3절입니다. 험한 십자가에 주가 흘린 피를 믿는 마음으로 바라보니 나를 용서하고 내 죄 사하시련 주가 흘리신 보혈이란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오늘 본문 말씀은 예레미야 31장 15절로 17절입니다. 나 주가 말한다. 라마에서 슬픈 소리가 들린다. 비통하게 울부짖는 소리가 들린다. 라헬이 자식을 잃고 울고 있다. 자식들이 없어졌으니 위로를 받기조차 거절하는구나. 나 주가 말한다. 이제는 울음소리도 그치고 내 눈에서 눈물도 거두어라. 내가 수고한 보람이 있어서 내 아들, 딸들이 적국에서 돌아온다. 나 주의 말이다. 너의 앞날에는 희망이 있다. 내 아들, 딸들이 고향 땅으로 돌아온다. 나 주의 말이다. 아멘. 오늘 제목은 라마의 슬픈 소리입니다. 오늘 읽을 글이 읽어드리겠습니다. 통곡의 상수리나무 알론 바굿은 리브가의 유모 드보라가 죽어 장사하며 지어진 이름이기도 하지만 야곱과 그 가족 일행이 베델을 떠나 가까운 에브랏에 이르기 전에 라헬이 아이를 낳다가 극심한 고통 속에 숨진 곳이기도 합니다.
산고에 시달리면서 라헬은 그 아이 이름을 베노니라고 지으라고 합니다. 그 이름 뜻은 내 슬픔의 아들입니다. 나는 야곱으로부터 나온 북왕국 이스라엘의 참혹한 멸망을 예견합니다. 오죽했으면 야곱이 이 이름을 오른손의 아들이라는 이름 뜻의 베냐민으로 바꾸어 불렀을까요? 라헬은 죽어서 에브랏, 곧 베들레헴으로 가는 길에 묻히게 됩니다. 그런데 인상적인 것은 생명을 살리려고 애를 쓴 두 여인의 죽음 사이에 하나님이 야곱에게 내려주실 커다란 복에 대한 말씀이 있다는 것입니다. 창세기 35장 11절에 보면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다. 너는 생육하고 번성할 것이다. 한 민족과 많은 갈래의 민족이 너에게서 나오고 너의 자손에게서 왕들이 나올 것이다. 베델과 베들레헴을 잇는 길에 있는 에브랏 근처에 라마가 있습니다. 에브랏과 라마를 두고 예레미야는 라헬과 한나를 연결하고 있습니다. 라헬과 한나는 자녀가 없다는 이유로 고통을 받아온 공통점이 있습니다. 라마의 슬픔과 에브랏의 울부짖음이 연결됩니다. 결국 이것도 북왕국 이스라엘 멸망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사이에 야곱에 대한 엄청난 축복이 있고 바로 이 비극의 장소 한가운데 베들레헴이 있다는 것을 주목해야 합니다. 베들레헴은 후에 예수님이 태어난 곳이고 그로 인해 헤롯의 탐욕의 칼이 2살 아래의 남자아이들을 학살한 장소이기도 합니다. 마태복음 2장 18절은 본문 15절을 인용합니다. 예수 탄생에 의한 아기 학살의 현실과 라마의 슬픔, 라헬의 통곡을 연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본문은 반전입니다. 눈물을 거두라는 겁니다. 멸망한 북왕국 이스라엘 백성이 돌아온다고 합니다. 희망이 있다는 말을 서슴지 않으면서 그들의 고향 땅으로 돌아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주의 말이라고 못을 아예 박습니다. 지나친 희망일까요? 아닙니다. 그 어떤 억울하고 슬픈 비극도 기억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은 세월호 8주기입니다. 돌아오지 않는 아이들이 어쩌면 이미 돌아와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주님, 오늘 다시 그 어머니, 아버지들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우리 사회가 안전한 나라로 나아가도록 인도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